휴지가 없더군요.
영아를 위한 다중지능 토털 시스템 부모 지시서 교구.
바로 그때 누가 제 편에 노크를 했습니다.
구성 및 특징. 촉각 발달 아기새, 신체운동, 자연탐구, 예술 경험.
들렸더니 비명을 내뱉자 문 밑으로 들어오더군요.
개굴개굴 강아지,
싶었는데
아기 주머니 한 개, 촉감 다섯 개, 개, 강아지 수레 한 개, 놀이판 한 개, 블록 열다섯 개, 강아지 블록 한 개, 블록놀이 카드 일곱 장,
손에 비정상적으로 턱이 없는 건 물론이고 주름 모공 하나 보이지 않는 마치 마네킹 손 같았습니다. 그리고 그때 화장실 앞에 서 있던 마네킹이 불현듯 떠오르며 온몸에 털이 서기 시작했습니다.
강아지 놀이 카드 두 장,
하지만 우선 뒤처리는 해야 하니 손을 떨며 휴지를 받아들었는데 정말 그게 목적이었다면 사라지더군요. 전 다행이다 생각하며 마무리를 짓고 문 밖으로 나섰는데 눈앞에 웬 인간인 양 단정한 마네킹이
알쏭달쏭 꼬마 로봇, 로봇 한 개, 마이크 주사위 한 개, 놀이카드 여섯 장, 재미재미 이야기집, 이야기집 전개도 세 장, 부재, 부, 스티커 세 장, 차곡차곡 펭귄, 펭귄 윗부분 다섯 개, 펭귄 아랫부분 다섯 개, 물고기 블록 다섯 개, 말랑말랑 퍼즐 블록, 퍼즐 블록 세 개, 와글와글 동물배, 동물배 윗부분 한 개,
전 뭘 생각한 저런 또 옥신각신 콩치면서 나와보니 화장실 앞 마네킹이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. 순간 저게 뭐 했나 싶어 화장실 문을 살짝 열어봤는데 진짜 절 저게 뭐지 싶던 순간 절 향해 뛰어오기 시작했습니다.
동물배 아랫부분 한 개, 놀이판 한 개,
당장 내달렸고 그 앞에 지나가던 아저씨 한 분에게 도움을 요청했죠. 하지만 돌아보니 따라오던 그것은 온데간데 사라져 있었습니다.
놀이블록 세 개, 놀이카드 두 장, 수공룡, 수공룡 한 개, 볼트 다섯 개, 너트 다섯 개, 끈 두 개,
무엇이었을까요? 추측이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머리에 가발이 벗겨진 걸로 보아 여자 한 명 변태가 아니었던 건가 싶습니다.
뚝딱뚝딱 입체 구성놀이,
진숙 씨는 또라이 만나보신 적 있나요?
블록 열네 개,
그랬나요? 그렇게 안 보이셨는데.
자동차 블록 한 개, 구멍 쏙쏙 꼬꼬네 집, 나무 상자 한 개, 지붕 한 개, 꼬꼬 기둥 다섯 개, 영아를 위한 다중 토털 시스템 교재, 상품 구성, 교재 만원수건, 디비디 두 장, 씨디 칠 장, 보험지서 한 권, 수공룡 일, 이, 삼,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총매명입니다. 어이없네. 스물네 살 청년입니다. 평소 공포체험을 좋아해서 흉가 폐가같이 버려진 건물들을 혼자 찾아가 보곤 하는데요.
둥글둥글 도넛.
작년 이월 영동시민병원에 들어갔습니다.
끝, 끝, 히히.
동틀 무렵 들어갔는데 병원 안은 빛이 안 들어와 매우 어두웠죠.
영아를 위한 다중 토털 시스템 부모 지침서 두 장, 두 종에
조심스레 이곳저곳을 탐방하기 시작했습니다.
또 만나요.
병실 안이 으스스해 보이길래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으려던 찰나 갑자기 플래시가 깜빡이더군요.
그래서
전 건전지가 다 됐나 해서 살피려는데 바로 뒤 수술실에서 떨거덕 소리가 들렸습니다.
영아를 위한 다중지능 토털 시스템 동요 영상 찍는 게 가장 좋습니다.
혼자여서 확인할 데가 없었는데 말이죠. 그런 존재는 당황했지만 전 귀신을 실제로 보고 싶던 사람이었기에 소리가 난 수술실로 다가갔습니다.
자, 책, 부모 지침서, 책을
문을 열자 그 안은 각종 수술 도구와 쓰러진 있었고 전 혹시 모를 존재를 포착하기 위해 바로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.
놓으시지가 않나요?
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. 한.